경기도 의정부시가 사회복지의 날을 맞이해 기념식을 열고 그간의 노고를 격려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사회를 더욱 밝고 아름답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선두자의 역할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의정부시 사회복지협의회 주관으로 진행한 기념식은 사회복지기관, 시설, 단체 종사자와 자원봉사자, 사회복지 공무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김수미 의정부시 지방사회복지주사보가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는 등 사회복지 유공자 마흔네 명이 표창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양로 어르신들 식사 제공과 이렇게 케어를 하면서 어르신들이 좀 편찮으실 때도 많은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음식을 해드리면 이렇게 오래오래 이렇게 또 치유가 되고 제가 하는 음식을 맛있게 드셔주시고 그런 거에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사회복지의 날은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를 돕고 사회복지 관련 종사자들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네, 사회복지는요, 함께하는 겁니다. 나누는 거고요. 서로가 함께 어렵지만 어, 서로 지탱하고 서로 이겨낼 수 있는 언덕이 되어지는 것이 사회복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의정부의 천이백 명의 사회복지사 종사자들에게요, 사회복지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기 때문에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여기 같이 있습니다. 함께 우리가 힘을 내서 우리 클라이언트들을 위해서 더 낮은 곳을 향해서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도 잘했거든요. 앞으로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